조금 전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자동 면직안이 담겨있는 방통위 해체법이 민주당 주도로 과방위 소위를 통과했습니다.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은 이 위원장의 임기도 자동 종료되게 되는데 국민의힘 과방위원들과 이 위원장이 곧바로 기자회견을 가, 가졌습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 한 사람 축출을 위한 졸속입법 당장 중단해야 합니다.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에 대한 진지한 고민 없이 또 미디어 학회와 진보 언론조차도 심사숙고해서 보다 포괄적이고 보다 진일보한 거버넌스를 마련하자는 주장을 외면하고 있는 저급한 정치 입법입니다. 더욱이 매우 위헌적입니다. 소위에서 강행 처리된 이 법안 부칙 사조에는 이 법 시행 당시 방통위 소속 공무원, 가로 열고 정무직은 제외, 공무원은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소속 공무원으로 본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무직 공무원인 이진숙 위원장만 자동 면직시키려는 조항입니다.
이렇게 법을 바꿔서 사람을 잘라내려는 것이 어떻든 법의 판단을 받아봐야 하지 않을까.
소송을 하신다는 말씀이신가요?
지금 아직은 어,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법은 통과가 안 됐으니까요. 그즈음 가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김희정 의원님, 이건 이진숙 축출법이다 그러면서 법안이 통과되면은 법적 조치하겠다고 해요.
네. 네.
어떤 조치를 또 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일단 정부 조직에 다른 부처는 다 무슨 무슨 부 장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왜 우리나라에서 방송통신을 다루는 부처는 이제 부처가 아니라 위원회라는 말을 쓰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왜 그러냐면 부처는 독임제라고 해서 그냥 딱 한 명한테 임, 임기를 정하지 않고 대통령이 임명을 해서 그냥 임명을 하고 또 내려오라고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결재권을 한 명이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데 방송하고 통신은 워낙 이렇게 민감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독임제 장관 제도가 아니라 누가 대통령이 되든 균형 있게 가야 된다. 그래서 골고루 추천된 곳에서 사람이 모여서 위원회 형태로 가야 된다라고 해서 정부 형태를 정한 겁니다. 그래서 일반 부처와 다르게 위원회 형태를 가지고 있고, 두 번째는 또 역시 일반 장관들과 달리 임기가 명확하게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정부 조직에서의 기본 틀이거든요. 그런데 정부 조직법을 바꾸면서 그러다 보니 다른 분은 이렇게 만들고 뭐 공소청 뭐 이렇게 해도 위원회니까 손을 못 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꼼수를 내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방송통신위원회가 아니라 다른 이번에 뭐 시청각 미디어통신위원회로 바꾸려고 하면 거기에 걸맞는 타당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뚜껑 바꾸는 거 말고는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결론은 뭐냐? 사람 한 명 내려앉히자고 우리 헌법이 규정한 정부 조직과 관련된 큰 틀을 파괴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의도는 아주 처음부터 드러나지 않습니까? 장관 한지, 장관급을 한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탄핵을 걸어가지고 <laughs> 예, 탄핵 심판 받게 했었고, 그게 또 실패하니까 이번에는 임기 보장된 이 법을 어떻게 해서든지 피해가려고 <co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예 있던 법을 바꾸는 게 아니라 새로운 근거되는 법을 없애고 새로운 법을 바꾸는데 헌법의 큰 틀의 정부 조직과 관련된 틀을 무너뜨리기 때문에 결국은 헌재 소송 걸거나 하면 이거 문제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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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식으로 이진숙 위원장이 두려운 겁니까? 법을 만들어서까지 사람을 없앨 정도로? 예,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
여당.
이 위원장한테 왜 사퇴하지 않고 버티십니까? 라는 질문도 갔습니다. 거기에 대한 답변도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냥 자진 사퇴를 생각해 보신 적도 있는지, 버티시게 된 이유가 뭔지 궁금합니다.
버틴다는 표현이 긍정적인 어감은 아닌데요. 이런 식의 행태, 저에 대한 사퇴 압박, 경찰 고발, 검찰 고발, 감사원 감사 요청, 공직자윤리위원회 조사 요구, 공수처 고발 등등 해서 한 사람에 대해서 화살을 집중적으로 퍼부었고, 그런 것들이 공직자에 대해서, 고위공직자에 대해서 뽑아내기 위한 수단으로 쓰인다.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진사퇴한다. 그건 저는 부정과의 합작, 부정에 대한 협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힘들지만, 뭐 저라고 뭐 쉽겠습니까? 힘들지만 이런 시도들에 맞서는 것, 그것이 저는 정의를 위한, 또 법치를 위한 저의 조그마한 기여, 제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해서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
임기가 보장된 사람을 사실상 자르는 거, 이거 위헌이다라는 주장하면서 법치를 위한 나의 기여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추후에 이것이 법안이 통과되게 된 다음에 이진숙 위원장 이에 대해서 뭐 법적 조치를 취한다. 뭐 그 법적 조치를 취하는 것은 본인의 자유의지니까 가능하겠죠. 근데 그 결과는 아마 이진숙 위원장이 바라던 바대로 될 가능성 굉장히 낮을 겁니다.
예.
과거 정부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러 가지 정부 조직을 변경하고 폐지하고 신설하는 과정에서 그와 같이 변경된 조직에 대해서 기존의 조직이 나와 있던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사임을 하고 했던 것이 일반적인 상황이었습니다. 면직되곤 했었죠. 이것이 특별한 사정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지금 정부와 여당에서 이진숙 위원장을 타겟으로 삼아서 방통위를 폐지하는 것이 아니냐는 그런 주장 자체가 어불성설인 것이, 그것은 윤석열 정부뿐만 아니라 과거 정부, 그것은 보수와 진보를 넘나들고 모든 정부에서 방통위와 관련된 그런 개혁 법안들과 관련된 논의는 충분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방통위를 폐지하고 신설하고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를 신설하면서 과기부가 가지고 있던 방송진흥 정책을 가져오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어, 인터넷 티비라든가 각, 어, 그다음에 어, 티비 관련된 각종 정책 부분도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급변하는 방송통신 미디어 환경에 대응하기 위한 그런 개혁 입법 법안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특정인에 대한 그런 대응 전략으로 치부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지나친 왜곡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특정인을 찍어내기 위한 것 아니다. 방송계의 수건이었다라는 말씀이에요. 어, 민주당도요, 이 위원장을 향해서 과대망상에 빠진 것 같다라고 비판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이진숙 위원장이 좀 과대망상에 빠진 것 같아요. 이재명 정부가 그 이진숙 위원장이 뭐라고 그 한 사람 쫓아내려고 정부 조직을 개편합니까? 이분의 현재 처한 어, 실상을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면 고위공무원으로서 정치 중립을 위반해서 감사원으로서 징계 처분을 받은 사람, 청탁금지법을 위반해서 경찰 수사를 받고 있는 사람, 공직자윤리법을 위반해서 지적을 받은 사람의 신분일 뿐입니다. 지금 오티티에도 그렇고 얼마나 방송 미디어 환경이 급변하고 있습니까? 거기에 맞춰서 방송 미디어 통신위를 만들겠다. 과거 정부 때에도 새로운 기구를 만들고 정부 조직이 개편되면은 이전에 있던 정무직들은 자동 면직됩니다. 근데 이분이 본인의 정치적 욕심이 있어서 그런지 지구가 자기 중심으로 도는 것 같아요.
예.
좀 헛된 생각하지 말고 본인의 실상을 잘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근데 뭐 저런 게 오해라고 할 것 같으면 우리 정부 들어서자마자 방통위는 이렇게 하겠다라고 해서 법안 추진했어야죠. 안 그랬잖아요. 이 방통위 장악하기 위해서 이진숙 내쫓기 위한 시도들을 수차례 했었고 위원장 나가라, 내 사람 넣겠다라는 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이제 와가지고는 이 이진숙 쫓- 내쫓기는 아니다라고 하시는데 정말 말이 안 되고 지금 뭐 오티티 뭐 이렇게 그럴듯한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실상 그 내용 보면은 오티티나 이런 거에 대해서 뭘 하겠다는지 내용이 없어요.
음.
그래가지고 표지갈이다, 내용 그대로 아니냐라는 비판이 있는 건데 또다시 엉뚱하게 뭐 오티티 뭐 새로운 환경에 대응 뭐 이런 얘기 하시니까 아 이게 진짜 눈 가리고 아웅이구나 이런 얘기 하는 거고 이진숙 쫓아내기 위해 가지고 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후과가 있을 것이다. 지금 위인 설관이란 얘기는 들어봤지만 위인 폐관이란 얘기는 처음 봤거든요.
아.
역사상 없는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두고두고 정치적인 후과가 따라올 겁니다.